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과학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어, 중간에 어, 용액의 진하기를 만드는 도구 만들기 전에 선생님과 함께 어, 색다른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용액의 진하기로 인해서 우리가 토마토하고 메추리알을 띄워봤는데요. 그거와 달리 어, 설탕을 조금 더 진하게 농도를 다르게 해가지고 녹여봐가지고요. 설탕층, 즉 색깔이 있는 설탕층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선생님과 함께 어, 영상을 보면서 혹시 어, 집에서 실험을 할 수 있는 친구들은 해봐도 좋고요. 어, 등교를 하게 되면 선생님과 어, 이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생님이 일단 이렇게 설탕을 세 군데로 나누었어요. 그리고 어, 이렇게 비이커에 똑같이 백 밀리리터의 물을 넣었습니다. 여기에 설탕을 농도를 조금 달리해서 넣을 건데요. 여기 첫 번째에는 이 큰 이 큰 스푼으로 하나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 하나만 넣도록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에는 선생님이 설탕을 하나, 둘, 그 다음에 조금 더 넣을게요. 셋, 세 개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나머지 설탕을 모두 합쳐가지고 어느 정도 되는지 보고 다 넣을 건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여기 두 번째에는 세 개를 넣었고요. 여기는 다섯 스푼을 넣을 생각입니다. 보시면 하나, 어, 좀 더 가까이 보여줄게요. 하나, 그 다음에 둘, 셋, 넷, 다섯. 자, 여기에 조금 더 채워서 넣도록 할게요. 다섯 스푼을 넣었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선생님이 젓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설탕을 다 모두 녹, 녹이도록 하겠습니다. 설탕이 녹는 데는 조금 시간이 걸리겠죠, 여러분? 자, 여기는 세 스푼을 넣었고요. 여기는 한 스푼을 넣었습니다. 자, 다 녹을 때까지 조금 시간이 걸릴 거예요. 그죠? 여러분들? 할게요. 그래도 빨리 녹습니다.
또 이거는 첫 번째 한 스푼, 그 다음에 세 스푼, 그 다음에 여기는 다섯 스푼을 넣었습니다. 똑같은 백 밀리리터의 물에 넣었고요. 자, 요렇게 됐으면 어느 정도 다 녹았으면요, 선생님이 여기에, 어, 색깔로 구분을 하겠습니다. 제일 많이는, 어, 다섯 스푼을 넣은 곳에다가요, 어, 빨간색으로 하고요. 제일 많이 넣었으니까 제일 빨갛다고 생각해서 빨갛게 하고요. 자, 빨간색 색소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물감을 대신 사용해도 괜찮더라고요. 자, 빨간색을 넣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세 스푼은, 어, 선생님이 초록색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한 스푼에는 노란 색깔 색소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금방 색깔이 변하는 거 보이시죠? 자, 이때는, 어, 빨간색은 또 이렇게 적어주고요. 자, 빨간색과 파란색이 섞이면 안 되니까 다른 스푼으로 이렇게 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노란색은 또 다른 스푼으로 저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선생님과 함께 어떤 실험을 해볼 거냐면요. 용액의 진하기를 해볼 건데요. 가장 진한 게 지금 빨간색이고요. 그 다음에 중간, 그 다음에 노란색입니다. 제일 먼저 노란색을 한번 여기 스포인트를 이용해서 시험관에다 담아 볼게요. 그래서 우리가 진하기에 따라서 층이 어떻게 생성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인트를 이용해서 안쪽까지 해서 넣어두도록 할게요. 자, 색깔이 섞이면 안 되기 때문에 스포인트도 각각 다르게 해서 하면 되겠습니다. 한 네 번에 걸쳐서 이렇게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이렇게 했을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제 초록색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관에 벽 쪽을 이용해서 조심스럽게 넣도록 할게요. 아, 지금 노란색하고 봤을 때 섞여버렸어요. 그죠? 우리가 한번 다시 선생님이 빨간색을 한번 넣도록 해볼게요. 빨간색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섞이는지 안 섞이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상태를 봤을 때는 어, 모두 섞였어요. 그래서 소금, 아, 설탕의 농도를 조금 더 진하게 해볼게요. 여기 한 스푼, 여기 세 스푼, 여기 다섯 스푼 넣었는데 조금 더 진하게 설탕을 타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다시 해볼게요. 선생님이. 설탕을 이번에는 조금 더 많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설탕에, 어, 노란색에 한 스푼을 더 넣고요. 자, 두 번째에 자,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두 스푼을 더 넣고요. 자, 마지막 빨간 색소에는 한 세 스푼을 더 넣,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그럼 여덟 스푼이 들어갔고요. 여기는 세 개에 두 개 더 넣었으니까 다섯 스푼, 여기는 이제 두 스푼이 되겠죠. 조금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스푼을 조금 분리를 해볼게요. 실험은 항상 오차가 있어서요. 어, 여러 번 실험을 하다 보면 그 오차가 조금 줄어들기도 합니다. 네, 선생님처럼 이렇게 실험을 하는 과정에서 조금 오차가 생기기도 하겠죠. 자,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설탕도 좀 더 붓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빨간색도 조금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색소도 조금 더 넣어볼게요. 빨간색에는 조금 더 진하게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는 농도가 제일 옅은 거부터 넣었는데요. 이번에는 제일 진한 거부터 한번 넣어볼게요.
자, 조금씩 약간 농도가 굉장히, 어, 설탕이 많이 들어갈수록 약간 걸쭉한 느낌이 있어요. 자, 아까는 이렇게, 어, 약했을 때는 섞여 버렸거든요. 네, 지금 한번 넣어 볼게요. 다시. 그러면 요번에는 진한 거부터, 빨간색부터 먼저 넣어 볼게요. 빨간색부터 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간색 넣었고요. 그 다음에 초록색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섞이지가 않아야 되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벽에 붙여서. 네, 여러분 보이시나요? 아까 거는 선생님이, 어, 섞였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섞이지 않고 설탕층이, 어, 용액의 진하기에 따라서 층이 마-, 만들어지고 있어요. 지금 두 개의 층이 만들어졌죠, 여러분? 네, 그 다음에 이제 노란색을 마지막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노란색도 조금 더 진하게 하기 위해서 좀 색소를 조금 더 넣을게요. 네, 그런 다음에 노란색을 조금 더 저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이시죠? 자, 제일 진한 게 밑으로 갔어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제일 연한 거 노란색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보이시나요? 요 밑에 보시면 요게 빨간색이 훨씬 더 무거워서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초록색이 굉장히 진하게 돼 있고요. 지금 요 색과 요 색이 확연히 차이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조금 섞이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노란색을 조금 더 넣어 볼게요.
자, 여러분 보세요. 자, 초록색과 여기 위층에는 노란색이거든요. 약간 섞인 듯한 보이지만 여기 노란빛이 보이시죠? 요만큼. 요만큼은 노란색, 그 다음에 초록, 그 다음에 빨간색이 보여요. 선생님이 요거 다음에 한번 다시 어, 농도를 조금 달리 해가지고 한 번 더 실험을 해서 영상을 올려놔 볼게요. 여러분들 요 실험을 학교에 오면 진하기 실험으로 해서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실험 영상 어, 과학 이야기 잘 들어주었고요. 여러분들도 궁금한 거 있으면 이렇게 선생님처럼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